자, 안녕하세요. 귤남선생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단원 나머지 정리와 인수분해에 대해서 개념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원 나머지 정리와 인수분해. 일단은 제일 첫 번째 배워야 될 게 뭐냐면 바로 항등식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항등식이라고 하면은 중학교 때부터 배웠어요. 항등식과 바로 방정식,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근데 사실 방정식에 포커스를 두느라고 이 항등식은 그렇게까지 이렇게 뭐라 할까? 이렇게 중요하다 생각하고 배우지 않았었는데, 항등식은 쉽게 말해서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에요. 항상 등식이 성립해. x값에 어떤 걸 대입해도. 방정식은 특정한 값을 대입해야만, 특정한 값, 이걸 얘기하면 근 또는 해라고 얘기하겠죠. 특정한 값을 대입해야만 성립하는 식을 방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지금 배우는 건 뭐냐? 바로 항등식입니다. 왜 항등식을, 그러니까 항등식의 성질을 가지고 이렇게 개념을 공부하는 시간이 될 거니까요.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항등식을 의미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모든 x를 대입해도 성립하고, 그 다음에 임의의 x를 대입해도 성립을 하고, 그 다음에 x값에 관계없이, 이것도 항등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x값에 대하여 항상 성립한다. 항상. 이런 말이 들어가면 모두 항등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기억해 두길 바랍니다. 자, 그럼 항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얘기해보자면 중학교 때는 이런 식으로 배웠어요. 어떻게? Ax 플러스 b가 0이다 라고 했을 때, 이때 항등식이라면 a는 0, b는 0이다 라는 개념으로 배웠습니다. A도 0이고 b도 0이면 x값에 무슨 값을 대입하든지 항상 성립을 한다라고 배웠어요. 근데 고등학교 들어와서는 2차식이 메인이 됩니다. 1차식은 메인이 되지 않아요.
중학교 때는 1차식부터 차분히 배워왔지만 고등학교 때는 2차식, 3차식 또는 4차식 등등을 배우기 때문에 그게 메인이 아니라 지금 배우는 2차식 기준으로 항등식을 살펴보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다. 그럼 계수인 a는 0, b는 0, c는 0이다 라는 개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다 라고 하면 a는 a-와 같고 b는 b-와 같고 c는 c-와 같다. 양변에 각각 있는 다항식의 계수가 같다. 문자가 같을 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Ax 플러스 by 플러스 c가 0이다. 자, 위에는 x에 관한 2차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밑에는 xy에 대한 식인데 이게 항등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x, y 앞에 붙은 계수에 상관없이 a도 0, b도 0, c도 0이다 라는 결과물을 얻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항등식의 개념입니다. 이거를 바탕으로 이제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